이거 형, 단비는 모두를 위해서 희생을, 단비는 모두를 위해서 희생을.
단비도 하나의 생명입니다.
단비는 살아있어요.
종국 씨, 국종아, 단비.
형, 형 그러지 마요. 형, 형 시도라도 해봐.
야, 야, 야,
시도라도 해봐. 시도라도 해보라고요, 형.
국종아, 야, 국종아.
아 잠깐만, 잠깐만, 형 할 수 있잖아요.
아, 이걸 먼저 하고, 아, 이걸 먼저 하고, 아, 광수야.
오빠 고마워요.
화냈냐?
아니 아니요, 형 설마 형한테 그랬겠어요?
자, 이제 단비를, 아,
형 마지막입니다, 마지막.
자, 이제 단비를, 아, 오케이, 좋았어.
형 마지막입니다, 마지막. 오케이 오케이. 어 뭐.
야, 이, 와.
와. 어, 저 주인을 살리네. 종국 씨가 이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십니다.
역시 김종국, 역시 김종국.
형, 이거 힘들긴 하겠다.
야, 단비 때문에 이게 다 꼬였다.
오빠 버려요. 단비 던져요. 단비를 단비를 버려라.
김종국은 들어라! 단비를 버려라! 단비를 버려라!
어, 저 어깨에다가.
던져서.
어, 어, 좋아한다.
어, 형! 구조야! 어, 너무 섹시해! 아! 어, 너무 섹시해! 아! 아! 저, 안 돼! 안 돼! 저, 안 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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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비.
안 돼! 안 돼! 안 돼, 제발! 제발! 일곱 개.
야, 너는 왜 저 큰 걸 가져와가지고 난리야?
근데 담배가 소중한데 어떡해요?